일교차가 큰 환절기를 맞아 젊은 층에서 뇌졸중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과 예방법은 무엇인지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가을 등산객 증가에 따라 무릎 통증, 관절염 환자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립니다. 최근 국내 유명 인사들이 루게릭 환자들을 돕기 위해 얼음통을 뒤집어 쓰는 운동을 벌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스버킷 운동이 갖는 진정한 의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명사초대석에서는 헬스웨이브의 정희두 대표님과 함께 애니메이션을 적용한 의학 정보 전달 시스템에 대해 알아봅니다. 메디컬 뉴스 이슈N피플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메디컬 뉴스 이슈앤피플의 신혜지입니다. 독일 미하일 타체 박사 연구팀은 평소 잘 웃는 습관만으로 질병의 대부분을 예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잠깐 웃는 것만으로도 구 분 동안 빠르게 걷는 것과 같은 정도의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감기 예방부터 항암 치료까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메디컬 뉴스 이슈N피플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를 맞아 뇌졸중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오 세 이하의 젊은 환자들의 비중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뇌졸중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사십 대 이하 젊은 층에서 심뇌혈관 질환 환자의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뇌졸중 환자 가운데 사십오 세 이하의 환자의 비중이 십 년 전 이에서 삼 퍼센트 수준에서 최근 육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뇌졸중은 우리나라 성인의 삼 대 사망 원인 중 하나로 단일 질환으로 가장 사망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시골에 벌쳐 갔다가 야, 진짜 힘이 없어 그냥 거기서 주저앉아가지고 일일구로 해가지고 왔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십 도를 넘는 환절기에는 뇌졸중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급격한 온도 차이로 혈압이 상승하고 약해진 혈관 벽이 터져 뇌졸중이 발병되기 때문에 평소와 달리 어지럽거나 멀미를 자주 호소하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또 걷는 것이 똑바르지 못하고 한쪽 방향으로 휘청거리거나 팔다리에 힘이 없을 때 극심한 두통이 발생할 때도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젊은 층의 뇌졸중은 지나친 음주나 흡연 같은 잘못된 생활습관이나 나쁜 식습관이 한 원인이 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가정 불화와 같은 개인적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실업과 불황 등 사회적 스트레스도 심장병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이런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해소하기 때문에 심뇌혈관 질환에 더 쉽게 노출됩니다.
뇌졸중이 발생했을 경우에 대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것은 뇌졸중의 치료라고 하는 것이 결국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 뇌졸중의 대표적인 다섯 가지 증상이 있는데 그것을 평상시에 잘 숙지하셨다가 만약에 그러한 일이 생겼을 경우에는 즉시 일일구의 도움을 요청해서 빨리 병원에 오는 것이 그 좋은 치료 결과를 얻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최근 젊은 등산객 인구가 늘어나면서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쓰지 않았던 관절을 갑자기 무리하게 쓰는 것이 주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무릎 통증, 관절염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가을을 맞아 등산객 인구가 늘어나면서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보통 관절염은 여성 갱년기 질환이나 노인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으나 최근 들어 나이와 성별에 무관하게 무릎 통증이 심해 병원을 찾는 환자의 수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다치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이 무릎이나 발목에 인대 파열이 발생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이제 심하게 넘어지는 경우에는 발목이나 다리 정도 이제 무릎, 달, 발목 주변에 골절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장년층에서 등산을 즐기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퇴행성 변화 또는 퇴행성 관절염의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등산을 하게 되면 관절이 붓고 어, 쑤시고 아픈 어, 증상들을 나타, 더 악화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무릎 관절을 사용하지 않았거나 무리한 등산 후 무릎을 지지하는 인대가 파열되고 연골판이 찢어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방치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연골판 손상, 전후방 십자인대 손상은 무릎에 있는 연골판이나 전후방의 십자인대가 과격한 운동이나 외상으로 손상 및 파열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주로 스포츠 활동을 통하여 발생하며 퇴행성 관절염과는 달리 상대적으로 젊은 층에서도 자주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뭐 기존에 건강하시던 분이 예를 들어서 넘어져서 골절이 됐다거나 인대가 끊어졌다거나 어디가 찢어졌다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일단 진찰을 하고 뭐 정밀검사인 엠알아이 촬영이나 이런 걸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겠고요. 거기에 따른 대처, 치료를 하실 수 있겠고요.
기존의 질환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등산 이후에 증상이 악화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기본적으로 보존적인 치료, 즉 약물 복용, 물리치료, 휴식 또는 보호대 착용 이런 것들을 먼저 시행하도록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적절한 치료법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 그리고 거기에 따른 어, 수술적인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통증이 생겼을 경우 무릎에 무리를 주는 자세나 과도한 등산 활동은 각별히 자제하고 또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그에 따른 올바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국내 유명 인사들의 얼음물 샤워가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이스 버킷이라는 이 이벤트는 희귀 난치성 질환 중 하나인 루게릭 환자들을 위해 처음 시작됐는데요. 루게릭 환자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아이스 버킷 운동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루게릭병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치료제 개발을 위한 아이스 버킷 챌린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명 얼음물 샤워라고도 불리는 아이스 버킷은 한 사람이 세 사람을 지목하고 지목받은 사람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얼음물을 뒤집어 쓰거나 혹은 미국 에이엘에스 협회에 백 달러를 기부하는 캠페인입니다. 얼음물은 근육에 마비가 오는 루게릭병 환자들에 대한 고통을 잠시나마 같이 체험해보자는 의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삼천 명 이상의 환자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루게릭병은 알츠하이머, 파킨슨병과 함께 삼 대 신경계 퇴행성 질환 중 하나입니다. 루게릭병은 운동신경계만을 선택적으로 침범하여 전신마비와 호흡마비가 급격하게 진행하는데 의식과 감각 기능은 정상으로 유지되는 가운데 발병 이후 삼 년에서 오 년에 사망하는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서 아직까지 만족할 만한 치료약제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완치 개념의 치료제는 없는 상태지만 최근에는 줄기세포 치료, 면역 치료 등 새로운 방향에서 접근하여 치료제 개발을 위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세계 최초 루게릭병 치료용 줄기세포 치료제가 지난달 삼십 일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에 이어 시판 허가를 받았습니다. 또 대규모 유전정보와 임상 특징에 대한 분석을 통해 환자 개인형 맞춤 치료법도 개발되어 루게릭병 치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의학적인 지식이 부족한 환자와 보호자들은 질병에 대한 설명을 들어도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종 의학 정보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 형태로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오늘 명사초대석에서는 헬스웨이브의 정희두 대표님을 모시고 애니메이션을 적용한 의학정보 전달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헬스웨이브는 현재 의료진들이 환자나 보호자분들께 굉장히 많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설명이 말이나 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환자나 보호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해하기 힘든 것이고요. 저희는 그 설명에 필요한 정보들을 알기 쉬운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서 환자분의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시청할 수 있도록 전달해 드림으로써 의료진들 입장에서는 설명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보호자나 환자 입장에서는 자기를 진료한 의료진이 자기한테 맞는 알기 쉬운 정보를 전, 맞춤형으로 전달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어, 우선 저희가 헬스웨이브 창업한 것은 의사를 하면서 제가 너무 답답하고 <laughs> 그리고 가려웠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외과 전문인데요. 외과 전문의는 수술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사실 환자나 보호자에게 설명하고 동의서를 받는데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해서 굉장히 어려운 내용을 설명하고 이해를 받고 동의를 받는 과정이 실은 수술을 하는 것만큼 굉장히 재밌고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 결국은 의사들이 해야 될 일이라면, 그리고 이런 것들을 기존에 제공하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의사라는 직업이 병원 안에 있을 때 잘 몰랐는데 <laughs> 다른 사업을 하느라고 나와보니까 의사는 항상 자기한테 주어진 임무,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수술을 하는 거라든지 연구를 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외부로부터 주어지고 그거를 가장 성실하게 열심히 그냥 하면 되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업이라는 거는 스스로 어디로 갈지, 다음 발자국을 어디로 뗄지를 스스로 고민해서 찾아야 되고, 그리고 또 그거에 대한 결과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다 보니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병원에 <laughs> 있으면 항상 호칭이 선생님인데 사실 회사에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선생님이 아니라 뭐 누구누구 씨가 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사실 의뢰 입장에서 굉장히 자존심을 <laughs> 죽여가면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이런 게 참 의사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고, 그리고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트레이닝이 안 돼 있구나라는 거에 좀 많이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 의학 지식이라고 하는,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필요로 하는 의학 지식이라는 거는 굉장히 그 양도 많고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 열심히 설명하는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 선생님들조차도 환자 보호자분이 충분히 만족할 만큼 정말 기초에서 시작해서 그 모든 지식 정보를 전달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실 저희가 그거를 모아보면 각 병마다 또는 동의서를 한번 받을 때마다 거의 책 한 권을 설명을 해야 될 정도로 양이 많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한국 사회에서 의료기관에서 의사분들이 그만큼의 설명을 할 수 있는 건 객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만든 애니메이션을 의료진들이 설명의 보조수단으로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초 지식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의료진이 애니메이션을 선택해 드려서 그거를 환자분들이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보면서 그 지식의 갭을 쭉 메꿀 만큼 소위 선행학습을 시켜두면 그 다음에 의사분들이 설명할 때 오히려 핵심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거나 아니면 환자분들이 많이 불안해할 때 그거를 위로하거나 동의를 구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쓸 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정리하자면 저희가 제공하는 애니메이션은 의료인의 설명 자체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하는 도구로서, 그리고 의료진들이 어, 제한된 시간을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보조 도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 그 제 명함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저는 보통 저를 소개할 때 어, 메디칼 애니메이션 감독입니다 이렇게 <laughs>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근데 외과 의사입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 메디칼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만족을 느낄 때는 의대생들조차도 어떤 내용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을 예를 들면 뭐 십 초 또는 삼십 초짜리 짤막한 애니메이션으로 일반인들, 심지어 뭐 할머니조차도 그 병이나 아니면 그 수술 과정, 치료 과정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설명 구조를 가진 애니메이션 설명 부분을 만들었을 때 제일 좀, 어, 만족을 느끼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애니메이션 감독 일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것도 의사가 해야 될 업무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료인으로서 가장 큰 만족을 느끼는 부분은, 어, 대부분 의료사고나 아니면은 의료 현장에서 느낄 때 환자분들의 불만사항 아니면 어떤 치료 결과에 대한 불만사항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의료인들 입장에서는 어, 저거는 의료사고가 아니라 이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항상 그 정도 퍼센트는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처음 당하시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나한테만 발생한 문제이다 보니까 이게 의료사고다 아니면 의료진들이 뭔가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외과의사를 하면은 그런 일들에 항상 노출이 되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더욱 답답했고요. 근데 저희가 만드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특히나 사전에 이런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이러이러한 합병증이 발생을 하는데, 그 합병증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으로 합병증이 발생할 것이고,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이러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하게 된다 라고 하는 정보를 저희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사전에 알게 되면 사실은 그런 갈등들이 굉장히 많이 사전에 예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사로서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어, 만족을, 만족과 보람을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의사와 환자 간의 설명의 어려움, 그리고 그 설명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문제로 인한 여러 가지 고민은 사실 한국에서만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의료인들 그리고 모든 환자 보호자분들이 느끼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저희 나라는 이런 아이티 인프라가 워낙 좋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보급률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새로운 게 나타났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는 속도가 빠른 나라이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나라에서 의사 환자 간의 애니메이션을 처방해 드려서 환자가 스마트폰으로 보고하는 이러한 프로세스를 성공시켜 낸다면 이게 충분히 글로벌하게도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개인적인 비전은 전 세계 모든 의료인들이 진료 현장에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께 복잡한 내용을 설명할 때 저희 애니메이션과 저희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것이 제 비전입니다.
주간 보건의료 브리핑입니다. 국내 희귀 난치성 질환자는 약 오십만여 명, 이 중 이천십이 년 기준 희귀 난치성 질환 의료비 지원 사업에 등록된 환자 수는 이만 삼천여 명입니다. 지금도 많은 희귀 난치병 환자 가족들이 치료를 시작하고 평균 일 년여 만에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거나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희귀 난치성 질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희귀 난치성 질환 관리법 제정안이 이천십이 년 발의됐지만 삼 년째 국회에서 통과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희귀 난치병은 치료가 아닌 확진을 받기조차 어려운 상황이고 병명을 알게 돼도 치료 가능성은 낮고 비용 부담은 매우 큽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 지원을 기대하기 어렵다 보니 웬만한 중산층도 순식간에 경제적 타격을 받습니다. 또 희귀질환 질병을 연구하는 의료진이나 제약회사가 드물어 특수 검사 등이 필요한 질병이 많지만 대다수 병원은 전문 인력과 기기가 부족해 진단조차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잦은 오진으로 치료가 지연되거나 의료 접근성이 떨어지는 지방 환자들의 경우 대도시로 이동하여 특수검사나 치료를 받아야 하기에 부대 비용도 늘어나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는 이천일 년부터 희귀 난치성 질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을 시행 중입니다. 환자가 신청하면 소득 수준에 따라 일정액의 요양급여 본인 부담금을 면제해주는 사업으로 일부 질환에 대해선 월 삼십만 원의 간병비와 특수식이 구입비, 호흡 보조기 대여료 등을 보조해줍니다. 일반 건강보험 가입자의 경우 확진일로부터 오 년간 의료비 본인 부담을 십 퍼센트로 낮춰주는 산정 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국제적으로 공인된 칠천여 종 희귀질환 가운데 단 백삼십사 종만 의료비 지원 사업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가의 치료비가 요구되는 일부 희귀질환이 산정 특례 대상에서 대부분 제외돼 있습니다. 이천칠 년 정부가 한국 표준질병 분류에 없는 극희귀질환 오십사 개를 추가로 발굴했지만 이 질환들 역시 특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 원인은 건강보험 혜택이 특정 질환에 편중될 수 있다는 지적과 재정 부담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에도 질병관리본부가 구십사 개 질환을 추가로 지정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보건복지부는 혈색소증 등 이십오 종의 질환을 산정특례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의료비 지원 대상 질병 환자라도 수년간 의료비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병부터 실제 지원을 받기까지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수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또 지원 자격을 갖추려면 질병 분류 코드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해당 질병을 앓고 있어도 확진을 증명할 수 없으면 신청조차 불가능하며 환자들은 소수 전문가로부터 정확한 진단과 확진 소견을 받기 위해 수개월을 기다려야 합니다. 확진을 받아도 산정특례 등록을 한 뒤 확진일로부터 삼십 일 내에 환자는 담당 의사가 서명한 등록 신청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제출하거나 병원을 통해 대리 제출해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산정특례 등록이 완료되면 다시 관련 서류를 갖춰 지역 보건소에 제출하여 관할 사회복지과의 통합조사를 의뢰하고 다시 그 결과를 받아 지원 대상 등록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런 이원화된 신청과 등록 과정이 마무리되기까지 막대한 의료비는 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이 최근 전 세계적으로 난치성 질환 중 하나인 루게릭병 환자들을 위한 아이스버킷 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치료만으로도 큰 고통을 받고 있는 희귀 난치성 환자들을 위한 보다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의료법 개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메디컬 뉴스 보건의료 브리핑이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백칠십이 개 회원국 중 한국 자살 증가율이 세계 이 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 년 인구 십만 명당 자살자는 십삼 점 팔 명이었으나 이천십이 년에는 이십팔 점 팔 명으로 자살 사망률이 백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것인데요. 특히 자살의 원인 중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우울증으로 미국인에 비해 한국인의 우울증 표현지수가 삼십 퍼센트 정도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울증을 단순한 의지 부족이나 개인적인 문제로 가볍게 여기기보단 이제는 치료가 필요한 질병으로 인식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의료계 다양한 이슈를 전해드린 메디컬 뉴스 이슈앤피플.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다양한 의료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